우리 토깽이 무슨 일로 나를 찾아왔어?
저는
맛있고.
저는 이름은 뭐죠?
너 토깽이.
아하.
아니, 너 이름 또 있어.
뭔데요?
엘리자베스 까르보나라 돈코츠.
아하,
아니다, 아니다. 맛있어 보여.
아!
잠깐만요. 아, 그 이름 너 그냥 너 이름 그냥
무지개라 해.
저는
가만히 있어.
팬이라고.
일단 얘 이름은 너 귀 좀 먹을게. 일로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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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 안 먹을게, 안 먹을게. 일로와. 오, 잠깐만. 괜찮아.
잠시만.
진짜 안 보였어. 괜찮니?
괜찮아요.
너 귀 좀 이렇게 할게.
네.
너의 이름은 무지개 토끼야.
아, 그렇군요.
무지라고 할까?
네.
그래. 뭐.
근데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요. 색장님은 지금 제가 목소리를 내는 사람은 누군가요?
응.
에, 잠깐만.
내가 많이 좋아하는 친구야.
아하, 그랬구나.
노래 들어야지.
왜 먹을 것 같지?
<laughs> 안 먹을게, 안 먹을게. 얘 눈을 가릴게, 너.
그러다가 먹힌다.
<laughs> 아니, 너 눈. 너 기절 좀 하자.
영상 다 했다.
다리 좀 치워줘. 현실 세계.